이거 900만 원이라는데 사요? 막. 그 동규가 재테크에 관심이 많거든? 얘가 지금 코인을 아직도 하는데 뭐 은행들이 막 파산하고 막 그러면서 약간 반대 심리로 코인이 한 18% 정도 오르고 막 그랬는데 코모도 도마뱀 할 때 코모도라는 코인을 샀대. 너무 개 잡코인 아니냐고? 맞아. 100만원, 200만원 돈 되는 금액을 사놨는데 지금 소주 한 병 값이 됐대요. 카톡방에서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이사가는 일정을 건영이가 모르고 있던 거야. 그래가지고 막 건영이가 나한테 막 서운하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면은 막 동규가 제발 기억 좀 해라 건영아 막 이런 식으로 약간 꼽준단 말이야 살짝. 건영이랑 동규가 그걸 제일 많이 해. 왜냐 얘네 둘이 코인을 많이 해가지고. 그럼 건영이는 동규 코모도 항상 기억하고 있지? 동규가 <laughs> 야 이 씨발. <laughs>
코모도 도마뱀한테 물려.
동규가 조금만 뭐라고 하면은 건영아, 야 병민이 이사 간다고 예전에 했었는데 제발 기억 좀 해라 하니까 동규 너는 코모도 항상 기억하고 있지? 야 이씨 오늘 챕터 11 떴다 막 이래. 그 동규가 챕터 11이 뭐임? 하니까 <laughs> 파산 보호 신청하는 걸 챕터 11이라고 한대. 미국에서 챕터 11 파산 보호 떴다. 인생 레전드 개씨. 동전 주식 가기 전에. 아 주식이래? 이거 코인이 아니고 주식인가 보다. 근데 그 정도면 코인이야? 거의 상폐 직전이래. 상장 폐지하기 직전에 들어가는 게 챕터 11이래요. <laughs> 동규가 아 술 존나 땡기네 하니까 여진이가 야 25일날 술 먹자 하니까 동규가 사주냐? 여진이가 코모도 다 팔면 소주 한 병쯤은 되지 않냐? 소주 한 병이 왜 나와 이 하나. <laughs> 놀릴 거면 사주고 말해. 개씨 소주 한 병은 나와 개년아. 아 저도 지금 마이너스긴 한데 근데 테슬라는 그냥 우리나라 약간 삼전 뭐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. 아니 쿠팡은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쿠팡은 한 30만원치밖에 안 샀어요 애초에. 지금은 이제 6만원대 있긴 한데 난 그래도 그치 소주값은 훨씬 웃도니까 양주는 먹을 수 있겠네. 제가 이제 취미가 술을 모으는 게 있잖아요. 마시진 않는데 이제 뭐 옥토모나 뭐 아니면은 발베니 뭐 히비키 막 이런 위스키들이 있어. 그냥 나는 그냥 뭐 재테크용까지는 아니고 언젠간 먹을 건데 일단 거의 옥토모는 거의 다 먹었고 아빠가 드신 거지만 술테크는 진짜 시간 오래 걸림? 그러니까 애초에 뭐 돈을 벌려고 할 거였으면 딴 거라지 차라리. 술은 이제 저는 이제 언젠가는 깔라고 저는 이제 모으는 게 최대 100만원. 원래 히비키 그러니까 정가 100만원 정도고 면세가로 하면 한 보통 한 2, 30만원 정도 해요. 한 2, 30만원 정도 하면은 이제 어디 우리가 뭐 바나 뭐 아니면 펍 같은 데 가면 한 100만원 정도 하거든. 2, 30만원짜리가 보통. 아무튼 간에. 그래서 제가 모으는 술들이 다 약간 그런 류예요. 정가로 한 30만원, 20만원 왔다 갔다 하는 거 사가지고 넣어놨다가 얼마 전에 동규 오랜만에 동규랑 영화 보고 온 날 있잖아. 옥토모어 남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잔씩 옥토 요만큼씩만 해가지고 그거 먹고 그랬었단 말이지. 약간 그럴 때 친구들 소수로 왔었을 때 와가지고 이렇게 한 잔씩 먹는 정도? 아무튼 그렇게 해서 술 모으는 걸 좋아하는데 요즘 약간 그냥 취미 아닌 취미죠. 오늘 백화점 가가지고 지하 1층 마트 가서 저 런 이거 요구르트 사오는데 위스키 특전이 열린 거야. 한정판 같은 것도 판대. 근데 내가 히비키는 구하려다 결국엔 못 구했어. 히비키 몇 년이었더라? 20년인가요? 면세점 가격으로 40만원 정도 하거든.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어디 오마카세나 이런 데서 먹으려고 하면 한 100, 150만원 정도에 140만원, 150만원? 그래가지고 일본 갔었을 때 결국에는 못 사왔단 말이야. 그냥 도쿄 안에 있는 그냥 술집 가서 사면 한 90만원 정도에 80만원 정도? 아, 이거는 내가 좀 아무래도 좀 세다 싶어가지고 내가 그거는 사도 못 먹을 것 같아. 우리 아빠처럼 찬장에다 넣어놓고 그냥 관상용으로 두면 두지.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히비키도 못 구하고 내가 발베니는 하나 구했거든. 20년. 그게 정가가 80만원이에요. 정가가. 근데 오늘 가니까 그걸 팔고 있더라고. 그리고 아 맞아, 내가 카타르 공항에서 딱 3병 남았다고 사가라 그랬는데 나 안 사갔어. 그 발베니였거든. 그게? 그 발베니 40년이었거든? 그게? 딱 3병 남았다. 근데 이거 너 어디를 가도 못 구한다. 절대 전세계 어디를 가도. 너 돈만 있으면 꼭 사라. 아, 못 산다. 우리나라 tax가 많이 붙어서 못 산다 해서 물어봤을 때 내 기억으로는 300, 400만 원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카타르 그때 이제 공항에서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가지고 내가 안 사온 게 너무 그 한이 돼가지고 나 나중에 죽기 전에 먹을 거야 약간. 그래도 욕심이 나가지고 사오려고 해서 누구 시키니까 오킹님 이거 맞아요? 막 그래. 그래서 내가 사진 찍어 보내줘. 발베니 40년이야. 그래서 내가 아 40년이었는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맞을 거라고 이렇게 혼자 덜렁 있는 거야. 카타르 공항 면세점에 혼자 가만히 혼자 이렇게 딸랑, 딸랑 있는. 그래 그거 맞다고 하니까 아닌 것 같은데요? 막 그래서 이거 얼만데요? 그래. 아 물어보라고. 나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고. 이거 900만 원이라는데 사요? 막 그래. 면세가가 800만 원이야. 면세점 가격이 800만 원인가 900만 원인데 사요? 그래서 내가 저 아니야 뭐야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잘못 사요. 잘못 본 것 같다고. 내가 말도 안 돼 절대 안 산다고. 내가 안 돼 아니라고 아니라고 해서 그거 안 샀단 말이야. 그걸 오늘 팔고 있더라. 얼마인 줄 알아? 3,090만 원이. 백화점에 자물쇠 달려가지고 유리에 들어가 있는데 와 3,090만 원. 근데 이제 900만 원인데 우리나라 들어오면은 한 3천만 원 돈 돼. 왜냐면 세금이 우리나라가 가격에 따라서 주류세가 할증이 붙어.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위스키를 즐기기에 좋은 나라가 아니라고들 많이 얘기하지. 그래가지고 오늘 그 갔는데 20년짜리를 또 파는 거야. 20년짜리 25년짜리가 600만 원 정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. 나는 그 600만 원 주고 안 살 거야. 당연히 안 사겠지만 그 술을 누가 그렇게 먹어. 내가 그 정도로 많이 벌진 않지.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난 그 술에 그렇게 못 쓰지. 아무튼간에 그냥 해서 내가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. 이거 선착순 3명 살 수 있대. 그거 말고도 다른 거 이제 싸게 나오는 것들 막 15년 한 15만원짜리 뭐 20만원짜리 이런 거 있단 말이야. 저가형 라인들. 그래가지고 이거는 살 수 있냐, 한 6병 8병 정도 들어온대. 내일 이거 줄 서면 살 수 있냐, 줄 서면 살 수 있대. 그래요? 그러면은 이거 새벽에도 막 서 있냐고 하니까 아니요, 지금도 서 있는데. 해서 가보니까 줄 존나 서 있어. 내가 아까 갔을 때 4, 5시였거든? 다음날 아침 10시까지 그 술 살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임. 와 씨. 아, 나도 히비키 같은 거는 진짜 하고 싶긴 한데. 옥토모 한 병 남았고, 그리고 발베니 한 병 남았고, 없네. 두 병 있네. <laughs> 모은다고 말하기 민망할 정도인데? <laughs> 달랑 두 병. 위스키 콜렉터. 일본에서 20만원인 줄 알았는데 200만원짜리 술 골랐던 건 그건 사케. 준마이 다이긴조라고, 사케도 브랜드가 있을 거 아니야. 뭐 발베니, 뭐 히비키 뭐 이런 식으로. 사케의 가장 높은 등급은 다 준마이 다이긴조라는 등급이야. 제일 비싼 거 달라고. 히비키 없으니까 히비키 한 50만원, 50만원이어도 난 살려고 그랬는데 약간 나도 모르게 자존심 같은 게 살짝 왠지 모르겠는데, 아 그럼 그냥 the most expensive please 해가지고 갖다 줬는데 200만원인 거야. <laughs> 존나 놀래가지고 어? 200만원인 거야? 면세가가. 그래가지고 속으로는 으씨 놀랬는데 겉으로는 하면서 아 근데 뭐 아이 뭐 I just with my family. 그래서 so too much too much 한 다음에 그냥 30만원짜리 사왔어. 20만원. 가장 비싼 게 뭐였냐고요? 제가 갖고 있는 거 중엔 발베니 21인가? 면세가로 하면은 아마 한 40만원 정도 할 텐데 전 정가로 샀어요. 저는 강남역 어디 그 술 가게에서 하루에 2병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오픈런 했습니다. 아침 7시 반에 가서 10시에 딱 사서 나왔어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술 먹을 줄 알면은 그런 거 한 5만원에서 한 10만원 정도 하는 거 하나씩 집에다 뒀다가 손님 오고 하면은 같이 한 잔 먹으면은 되게 그 부자 같고 좋아요. <laughs> 아 진짜로. 위스키 같은 거는 정말 하루에 한 잔 정도 꼴짝꼴짝 먹는 거 나쁘지 않아.
오병민 31년 산 군필.
뭐?